복잡해요. 무인 자동차끼리 이제 무인 자동차 지금 뭐 바둑도 신기하지만 무인 자동차 이미 나왔잖아요. 차가 스스로 운전합니다. 이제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차에 아예 그게 없을 거예요. 무인으로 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앞으로 오는 시대는. 그래서 그런 때가 되면은 그런데 이제 거기서도 또 윤리적인 문제가 나와요. 이제 차 사고를 불가피하게 피할 수 없을 때 뭘 우선시해야 되는지. 그렇죠. 이게 로봇이 판단해야 된단 말이에요. 어떤 인간 같으면 직감적으로 이제 쟤를 살려야 된다. 뭐 쟤는 어떻게 해야 된다. 이걸 로봇이 해야 되잖아요. 이제 이런 문제가 그러니까 결국 윤리의 문제는요. 앞으로 계속 인공지능이 개발되더라도 인간이 이제 윤리에 대한 답을 내리면서 또 로봇에까지 가르쳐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중요한 문제가 되니까 학당에서 하는 이런 양심 운동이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너무나 지당한 얘기, 양심 얘기하는 것 같지만 그 효용이 어마어마해요. 앞으로 모든 문명의 기초가 양심으로 이렇게 짜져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무섭죠. 로봇이 발전할수록 무섭죠. 밤에 여러분 스마트폰 여러분을 노려보고 있을지 어떻게 합니까? 무서워서 하시겠어요? <laughs> 통화하면 <laughs> 자기가 막 딴 데다 전화 걸고 문자 날리고 하면 어떡하실 겁니까? 이런 거 이제 겁나는 거죠. 인공지능이 되면 우리가 사실 우리도 지금 통제가 안 되는데 우리보다 더 머리 좋은 인공지능을 통제할 수 있단 말이냐. 그로부터 파생되는 불확실한 미래 이런 게 지금 두려우신 거고 일자리가 지금 태반이 날아갈 텐데 인공지능보다 더 일 잘할 자신 없으니까. 그럼 그 인간은 뭐 해야 되느냐. 그런 문제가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거니까 지금부터 고민해 가셔야 돼요. 저는 항상 간단합니다. 제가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문제가 우리한테 닥치건 양심에 자명하게 하나씩 풀어갈 뿐이에요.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현재 제 양심에서는 이렇게 풀어보고 있습니다 하는 얘기를 드린 것뿐이에요. 여러분이 저보다 전문 지식 많은 분들은 더 양심적이면서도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을까요? 양심의 베이스에서 각자 가지고 계신 정보나 그런 기술을 가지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시다 보면요. 인류가 또 이 문제를 풀어가요. 그래서 풀어가자고 하는 거지 뭐 정답이 있으니까 나를 따르라가 아니고 하나씩 풀어가실 때 이런 관점에서 풀어가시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. 저는.